감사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늘은 사월 일일 아침긍정확언 칠십구 일째. 오늘 우리 큰아들이 봉고차가 아니라 버스를 타고 학교를 간다고 일찍 일어났네. 아, 세상에 이런 일이. 칠십구 일째 아침긍정확언을 이어가고 있고 뭔가 꾸준함이 계속 이어지고 있다, 있는 것만으로도 음, 잘하고 있다. 만 시간의 법칙, 만 시간이 필요하다. 꾸준함, 꾸준함. 재밌게 꾸준히 하는 게 중요하다. 즐기고 꾸준히 매일같이 작은 걸음이라도 앞으로 나아가보자. 화이팅! 자, 하나. 나는 스스로 생각하고 판단하고 결정하고 행동하는 주도적인 부자의 삶을 살고 있다. 둘. 나는 주식회사 솔찬건설을 통해 세상과 사람을 이롭게 하는 가치를 만들고 함께 성장했다. 셋, 이렇게 했더니 부와 명예는 저절로 따라왔다. 넷, 나는 아내와 아이들을 사랑하고 존중한다. 다섯, 나는 하루 십 분 이상의 독서, 삼십 분 이상의 산책을 통해 필생의 인생 목표를 설정하고 끊임없이 도전해 모두 다 성취했다. 여섯, 나는 스스로 술을 절제하고 매일 운동을 통해 건강한 삶을 유지하고 있다. 일곱, 나는 내가 내 삶의 오늘이 마지막 날인 것처럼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친절하고 행복한 미소로 답하고 어, 순간순간 모든 일에 최선을 다하는 하루를 보냈다. 오늘도 화이팅!